네, 저희가 동창리와 산음동 연구단지를 포함한 북한의 핵미사일 시설에 대해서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국무위원장께서 앞으로의 이런 범위 거래에 대해서 좀 의욕을 잃지 않으시지 않았는가 이런 그런 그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자, 미국의 거센 압박에 호락호락 물러날 인물이 아니지요. 자, 미국 본토 타격이 가능한 아이씨비엠의 양대 축을 하나씩 하나씩 가동하면서 미국의 심기를 아주 심하게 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동창리 미사일 기지에서 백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탄도미사일 생산 거점이죠. 평양 외곽의 산음동에서 이상 징후가 또 포착이 됐습니다. 자, 이재명 차장.
예.
국정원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산음동 미사일 종합연구단지에서 특이한 움직임이 포착됐다. 어떤 내용이죠?
예. 산음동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바로 미국까지 날아갈 수 있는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 아이씨비엠이 이제 그 화성 십오형인데 그것을 바로 생산하는 곳이죠.
아하.
그렇기 때문에 생산이 돼야 이제 뭐 동창리에서 발사라도 할 텐데 바로 그 생산기지에 물자 운송 차량들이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이 국정원에서 포착한 내용입니다.
네.
결국은 지금 김정은이 그야말로 제대로 노출 시위를 하고 있다.
네.
그러니까 탄도미사일을 만드는 것부터 발사대까지를 계속 일부러 외부에 알리고 있다.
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안 박사님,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 영변, 풍계리, 그리고 동창리, 그리고 무수단, 뭐 이런 곳은 저희가 많이 들어봤는데 글쎄요, 이 지역은 좀 이름이 생소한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떤 곳입니까, 여기가?
네, 위치는 이제 평양시 외곽이다 이렇게만 밝혀지고 있는데, 예, 산음동이라는 이름 자체 이제 산그늘이, 산그늘이 지는 동네다.
네, 산음동이요. 아,
그래서 이름이 이제 그렇게 유래가 됐답니다.
네.
근데 이제 설명하셨듯이 거기는 이제 말하자면 아이씨비엠급을 모두 조립하는 종합연구단지입니다. 별도로 뭐 구성이니 평성이니 이런 데서 생산된 항법장치나 모체나 이런 아이씨비엠급들이 여기에 다 모여서 조립이 되는데 적어도 이삼백 명 이상의 엔지니어들이 여기 근무하고 있고 건물도 큰 건물만 십여 동 있다는 거 보면은 북한 아이씨비엠의 어떻게 보면 종합적인 그 조립 그 단지다 이렇게 설명.
아하. 아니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지금 자동차들이 자재를 싣고 마구 움직인다라고 했으면 설명대로라면 지금 여기가 미사일 조립하는 그런 공장 아닙니까? 거기가 분주하게 움직인다는 건 미사일을 조립한다는 얘기인 건가요?
거기가 이제 굉장히 바빠진 거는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하고 연계되어 있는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산음동에서 생산, 이제 연구하고 생산해서 그걸 갖다가 열차에 싣든가 아니면 트럭에 싣고 동창리에 가져가서 이제 엔진 실험도 하고 미사일 발사도 하는데 이제 사-, 현재 산음동을 현재 부산하게 만든 것 자체가 현재 대, 저 미국 대통령한테 현재 우리가 실제로 발사할 그 준비가 돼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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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조수진 부장, 이번에 하노이 회담 결렬의 원인이 됐던 영변 핵시설 플러스 알파 더 내놔라, 모어 더 내놔라 라고 했던 트럼프 대통령의 말 속에 글쎄요, 그 리스트에 여기도 산음동도 그럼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다는 게 외교 당국자들의 설명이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 아이씨비엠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 본토까지 날아가는 직접적 위협수단이죠.
네.
그러니까 영변 핵시설은 우리가 가장 위험에 처한 거지만 미국의 본토를 직접적으로 위협하고 미국민들을 동요하게 할 수 있는 건 아이씨비엠이에요.
네. 네.
그리고 특히 산음동 미사일 종합연구단지는 미사일의 총집합체입니다. 여기에서 조립, 개발, 시험 다 이루어져요.
네.
동창리는 그야말로 미사일 발사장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산음동이 훨씬 상위 개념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 산음동이 처음 알려진 것이 바로 아이씨비엠급 중에서도 화성 십오형입니다. 이 화성 십오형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사거리가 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이거는 워싱턴이라든지 미국 동부까지, 그러니까 미국 본토 전역을 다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미국이 어떻게 보면 위협적으로 볼 수 있는 곳이다.
그렇죠.
그런 면에서 굉장히 의도적이죠.
화성 십오형 미사일이라고 하면 북한이 그동안 개발해왔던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미사일의 최종판 아니겠습니까? 자, 화성 십오형을 마지막으로 지금 모든 탄도미사일 발사와 실험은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은요, 이 북한이 미사일을 쏘지도 않고 핵 미사일 개발이나 실험 자체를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큰 성과다라면서 자랑을 해왔지 않습니까? 자, 하노이 회담에서도 이 말을 또 했었죠.
I've been saying very much from the beginning that speed is not that important to me. I very much appreciate no testing of nuclear rockets, missiles, any of it. Very much appreciate it.
자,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북한이 핵미사일을 쏘거나 실험을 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자기가 이룬 업적이다라고 엄청 자랑을 해왔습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김정은이 동창리 기지를 다시 복원시켰고요. 그리고 산음동도 다시 가동을 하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되면 트럼프 대통령이 여지껏 자랑했던 이 자랑 내용을 그냥 다 뒤엎는 찬물을 끼얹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업적을, 업적을 이제 부시는 것을 위협함으로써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에 대한 압박을 좀 줄이게 만들려고 하는 계산된 행동인 것 같은데 현재 미국 내 여론은 좀 반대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아하. 아, 그래요?
오히려, 어, 김정은 위원장이 현재 비핵화 진정성이 없다, 도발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점점 더 오히려, 어, 강력한 그 법제를, 법을 저, 만든다든가, 그다음에 여론의 약지탈을 받고 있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이 이렇게 압박하는 것 자체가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네.
어, 미국이 강력한 저 경찰이고, 에, 북한은 조폭 좀 되는데 만약에 이 경찰이 조폭한테 밀리게 되면 경찰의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네. 아하.
현재 그래서, 어, 세계 경찰이 미국 입장에서 아무리 저 조폭이 그렇게 위협을 가한다 하더라도 입장을 이렇게 완화시킬 가능성은 없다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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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동창리와 산음동, 미국이 지금 이 지역의 움직임에 아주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 국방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산음동 연구단지를 아주 예의주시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동창리와 산음동 연구단지를 포함한 북한의 핵미사일 시설에 대해서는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한미 국방 정보 당국 간에는 긴밀한 공조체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조수희 부장, 어떻게 네. 보면 북한이요, 이 하노이 회담에서 빈손으로 돌아간 뒤에 어떻게든 트럼프 대통령의 관심을 끌거나 아니면 심리적으로 좀 자존심의 기스를 내기 위한, 흠집을 내기 위한 이런 움직임을 보이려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대미 협상용 카드다.
아하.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선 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하노이에서 북미 협상 결렬 직후에도 자랑을 했어요. 북한이 핵과 미사일 실험을 안 하겠다고 내게 약속했다.
네.
이렇게 성과를 자랑했고요. 또 여기에 대해서 이용호 북한 외무상도 그날 밤 심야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 영구적으로 아이씨비엠 장거리 미사일 정도는 영구적으로 안 한다. 이것을 문서로 확약해 줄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회담 끝나고 지금 미국에서 더 강경해지니까 한 회담 결렬 이틀 뒤부터 이제 여기에서 사진이 계속 이상한 사진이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동창리에 트럭이 가고 동창리에 미사일 어, 발사대가 한 대 더 추가되고, 네, 이런 모습.
발사대가 뭐 복원되고. 네.
그래서 미국을 어떻게든 협상장으로 끌어올 수 있는 뭔가를 지금 계획하고 있다.
네.
그런데 미국을 향해서는 못할 겁니다.
네.
왜냐하면 강대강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다면은 아주 저강도 도발. 어, 어떻게 보면 국지전까지 고려하는 것 아닌가.
네.
그래서는 안 되지만 우려가는, 우려하는 그런 대목이 좀 많습니다.
이번에 하노이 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우리 다 들여다보고 있다. 샅샅이 다 들여다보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직접 대응은 못해도 어차피 들여다볼 거 우리가 움직이면 다 알겠지. 라면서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게 아닌가 싶은데 글쎄요. 안 박사님. 지금 이게 북한이 잘못하면 오판을 한 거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과거 같으면 북한의 저런 어떤 그 압박 전략이 먹힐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북한은 지금 최악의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
네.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그렇죠.
제재가 지금 촘촘히 되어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잘못 모션하다가는 그게 큰 코 다칠 수 있고 미국이 한 방에 뭔가 그 말하는 플랜 B를 동원할 수도 있고 이런 점에서 북한이 지금 극단적인 모험주의를 선택하고 있는데 저것은 북한 체제를 위해서 대단히 위험스러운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북한의 움직임을 떠올리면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김정은 위원장이 신년사에서 했던 말입니다. 미국이 자신들의 인내심을 오판하면 새로운 길을 모색하겠다라고 했었죠. 그 말이 아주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미국이 세계 앞에서 한 자기 약속을 지키지 않고 우리 인민의 인내심을 오판하면서 일방적으로 그 무엇을 강요하려 들고 우연히 공화국에 대한 제재와 압박으로 나간다면 우리로서도 어쩔 수 없이 새로운 길을 모색하지 않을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신년사에서 했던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도 있다. 일종의 협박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했었는데 지금 하노이 회담이 깨지고 나니까 실제 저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김정은 신년사를 우리가 항상 이게 주시해 봐야 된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 주민들을 향해서 한 말이 있고 북한 전 주민이 저걸 달달 외우고 있습니다.
네. 네.
신년사 외우고 있기 때문에 김정은 자신도 자기가 한 말을 회수하기 힘듭니다.
아하.
그러니까 일단 회담이 이제 결렬됐으니까 새로운 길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길을 가는 것처럼 현재 계속해서 미국을 압박하고 있지만 실제로 새로운 길을 갈지는 그건 두고 봐야 됩니다.
네. 자, 이 북한의 입장을 대변한다는 조선신보라는 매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선신보에 이런 글이 실렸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새로운 길을 모색하기 전에 신뢰 조성을 위한 동시행동의 첫 단계를 바로 실천해라. 이런 식의 글을 썼는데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길을 모색하기 전에, 그러니까 새로운 길을 아직은 모색을 안 하겠다. 그러니까 대화를 좀 우선적으로 하겠다. 요 이야기를 약간 애둘러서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위협이라기보다는 읍소에 가깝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히든 카드라는 건 늘 꺼내기 전까지의 히든 카드인 거지 사실 꺼내고 나면 별게 아닌 거죠.
그렇죠.
그런 점에서 어떻게 보면 미사일 발사라는 건 북한이 쥐고 있는 가장 큰 카드입니다. 근데 막상 쓰고 나면 사실 미국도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습니다.
네.
아까 전에도 뭐 secondary 보이콧도 얘기했지만 뭐 해상 봉쇄도 할 수 있고 더 위험하고 더 어려운 상황에 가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사실 쉽게 쓸 수 없는 카드고 그래서 계속, 어, 카드만 들이밀면서 어, 미국이 움직여주기만 바라고, 바라고 있는 지금 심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살라미 전술을 잘 쓰는 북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카드를 아주 많이 갖고 있을 줄 알았는데 점점 내밀 카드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자, 북한은 하노이의 굴욕을 감추면서 김정은의 베트남 방문을 기록 영화로 만들어서 이 북한 내부에서 방영을 했습니다. 이 기록 영화만 보면요, no deal, 결렬, 미사일 카드 만지작 만지작 뭐 이런 세 단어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번 상봉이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를 더욱 두터이 하고 두 나라 관계를 새로운 단계로 도약시킬 수 있는 중요한 계기로 되었다고 평가하고 논의된 문제 해결을 위한 생산적인 대화들을 계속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사실 이번 하노이 회담에서는 빅딜은 아니고 스몰 딜 내지는 아주 결과가 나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이나 김정은 모두 돌아가서 이 결과에 대해서 좀 과장 홍보를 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 있었죠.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뭐 김정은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 스몰 딜을 끝나자마자 대단히 큰 딜로서 이제 언론에 이제 소개할 것입니다.
이재명 차장, 북한 방송을 보니까 결렬 얘기는 결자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오히려 베트남 정부와 진행했던 공식 일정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기록 영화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태영호 공사의 예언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북, 어, 하노이 간 이유 자체가 원래는 북미회담을 하고 간 김에 베트남에 공식 방문을 한 거였죠.
그렇죠.
하지만 칠십오 분짜리 저 북한에서 만든 기록 영화를 보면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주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객이 바뀌어서 베트남 방문 성과가 한 사십오 분간 거의 삼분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북미 정상회담 얘기는 한 십 분 정도가 되는데 대부분의 얘기가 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농담을 많이 했고 화기애애한 분위기였고 뭐 이런 것들 중심입니다.
네. 아하. 아하.
그러니까 내용 협상이 결렬되고 이런 내용은 전혀 없고요. 그렇고 따지면 싱가포르 회담 때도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하루밖에 안 했지만 십오 분 정도가 이제 북미 회담 내용이었는데 일박 이일을 하고도 이제 그것도 안 되는 분량만 넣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북한의 심정도 참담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안 박사님, 사실 북한 김정은은 이 결렬됐다거나 회담이 거의 무산되다시피 했다는 것을 감추려고 아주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민들 사이에서 이 하노이 회담이 결렬됐다는 정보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다고요.
그렇죠. 북한도 이제 이 핸드폰이 거의 육백만 대 시대, 이게 말하는 무서운 이제 에스엔에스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신속하게 퍼지고 있는데, 아, 이제 지적하신 대로 이제 미국 방문, 저 북미 정상회담 이번에 완전히 no deal 아닙니까?
네.
No deal이면 국제대회 나가서 no medal입니다. 메달 하나도 못 따왔는데 메달 딴 것처럼 지금 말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지금 엉뚱한 메달을 베트남과의 관계, 방문 성과에 이제 치중을 해서 자꾸 설명하는데, 이게 이제 지금은 당장 저 일억 일억 영화, 김정은의 어, 다큐멘터리를 그 만드는 게 일억 일억 영화라고 하는데, 그걸 통해서 이제 인민들이 뭔가 좀 새로운 장면에 상당히 그 황홀해 할지 모르지만, 실제적인 정보들이 북한 주민에서 유통되기 시작하면은 아마 김정은 위원장도 상당히 곤경에 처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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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스포츠 선수가 노메달로 돌아갔다고 해서 굶어 죽지는 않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김정은 위원장은 노메달로 돌아갈 경우에 지금 온 주민이 굶어 죽을 그런 위기에 처한 상황이죠. 자, 그런데요, 이 하노이 성과를 과대 포장하고 있는 북한에게는 말 못할 비밀이 한 가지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 대변인을 자처했던 이 최선우 외무성, 최선희, 최선희 외무성 부상이 하노이 회담 결렬이라는 비극을 바꾸어 보고자, 자, 회나, 하노이 회담 직후에 이 베트남을 떠나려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메시지 한 장을 들고 전력 질주를 해서 찾아갔었다라는 이야기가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 이야기 짚어보겠습니다. 조수진 부장.
네.
그러니까 회담이 결렬되자마자 최선희 부상이 정말 전력 질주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바짓가랑이를 붙잡는 심정으로 메시지를 전달했다고요.
네, 씨엔엔 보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씨엔엔이 미국 관료들을 취재해서 보도를 했는데요.
네.
이 협상이 결렬되고 메트로폴 회담장을 어, 트럼프 대통령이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황급히 뛰어갔다는 겁니다.
아하. 네.
그리고 손에 든 것은 김정은 위원장의 메시지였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파국을 막기 위해서 김정은의 메시지를 들고 전력 질주했다.
네. 네.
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메시지에 대해서도 씨엔엔은 보도를 했는데요.
네.
영변의 모든 것이 포함된다.
네.
네, 이런 것이 담겼다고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지금 김정은, 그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충분치 않은 메시지였겠죠. 네.
그런데요, 우리가 영변을 좀 생각해 볼게.
네.
영변의 플루토늄 어, 기지는 이미 다 나왔거든요.
그렇죠.
중요한 거는 영변 바로 근처 이 킬로미터 떨어진 분강, 그리고 오 킬로미터 떨어진 서회리, 이것도 지금 범영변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지하의 농축 우라늄 시설까지 우리가 그럼 검증을 받겠다.
네.
이렇게 제안한 것이 아닌가, 이런 해석이 가능한 거죠.
막판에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메시지를 들고 최선희 부상이 뛰어갔다는 건, 안 박사님, 북한이 전혀 결렬될 것을 예측하지 못하고 회담에 들어갔다는 걸 입증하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북한이 얼마나 지금 국제 무대에서 이 국제 외교에 미숙한가. 또 관리들도 물론 뭐 이용호 외무상, 최선희 부상, 뭐 베테랑급이라고 자기들은 말하지만 결국 미국은 하나의 단막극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딱 예상을 하고 하는데 북한은 그저 무조건 대화 드라마 뭐 한 육십육 시간 기차 타고 가서 뭔가 열매를 거둘 거로 생각했다가 트럼프가 마음이 변하니까 이 최선희 부상을 보냈는데 이것도 뭐 제가 볼 땐 이용호 외무상이나 무슨 김혁철, 어, 대표를 보낸 게 아니라 여성 부상을 보내서 또 영어도 좀 잘하니까 트럼프의 어떻게 그 손목을 붙잡고 한번 붙잡아 보려고 했지만 그것도 이미 다 끝난 뒤였습니다.
이런 전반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니까요. 회담 결렬 직후에 최선희 부상이 이 언론 앞에 서서 김정은 위원장의 심경을 전달했던 말 기억하십니까? 이 내용을 다 알고 다시 들어보면요. 정말 그 절박함이 새삼 다시 느껴집니다. 들어보시죠.
우리 어, 국무위원장님께서 어, 미국에서 하는 미국식 계산법에 대해서 이해하기 힘들어 하시지 않는가. 이해가 잘 가지, 어, 가지 않아서 하는 그런, 그러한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 국무위원장님께서 이 앞으로 이 이런 범위 그 어, 거래에 대해서 좀 의협을 잃지 않으시지 않았는가 이런 그런 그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이 하노이 회담의 막전 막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다 듣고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느낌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단호하게 이 북한의 절박함마저 뿌리친 데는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사실 회담 하루 전날까지만 해도요. 북한이 배짱을 튕기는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김영철 부위원장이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만나기로 한 자리에 바람을 맞췄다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조신 부장.
네.
아니, 그 중요한 회담을 앞두고 하루 전날 김영철이 폼페이오를 바람 맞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통령 간의 회담 전날에 실무자급으로 마지막 조율을 하기 위해서 만나고 싶어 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김영철 부위원장이 바람을 맞췄다는 겁니다.
전혀 분위기 파악을 예측을 못했네요, 북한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북한은 그때까지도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외교적 성과를 내기 위해서 북한 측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네. 네. 안 박사님. 그러니까 전날까지도 여지껏 계속 해왔던 북한의 습성대로 행동을 해왔던 거군요.
그렇죠. 자기네가 준비했고 그동안 비건이 평양에 닷새 머무르면서 김혁철과 대화하고 거기서 뭔가 다 된 걸로 착각을 한 것입니다.
네.
그 이상 또 뛰어넘을 수 있는 어떤 국제적 라인에 대해서는 허들이 수없이 있다는 걸 북한 대표단은 예측을 못하다 보니까 김영철이 그 책임자인데 컨트롤 타워가 그렇게 남, 어, 국무장관 파트너에게 바람이나 맞추고 그러니까 이미 거기서 허점이 그냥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죠.
아하. 자, 이 정도 저희가 이렇게 해석을 하고 공개를 하면 김영철이 확실히 이번 외교 라인에서 많이 밀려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김영철이 어, 폼페이오 장관이 만나자는데 그걸 거절했지 않습니까? 만약에 만났었으면은 미국이 얼마나 강경한 입장을 가졌는지 예, 파악했으면 아무래도 북한이 좀, 좀 더 나은 카드를 내놨었을 텐데 그러지 못하는 바람에 이제 회담이 결렬됐습니다.
미리 좀 분위기를 파악했겠죠. 네. 네. 네.
이것 자체가 전부 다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의 담판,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만하게 봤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에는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깊은 지식이 없었는데 요번, 요번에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오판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공부를 많이 하고 왔죠. 네. 알겠습니다. 자, 하노이 회담의 막전 막후 이 시간이 지나면서 더 세세하고 자세한 내막들이 언론을 통해 점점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북한 김정은은 도대체 얼마나 속이 쓰릴까요?